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오늘의 말씀은 형제를 차별하지 않으려면입니다. 야고보는 주 예수를 믿는 자는 형제를 차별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형제를 차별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첫째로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것을 멈추어야 합니다. 우리는 왜 다른 형제를 차별할까요? 그 이유는 겉모습에 따라 다르게 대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 절에서 삼 절에 나온 것처럼 가난한 사람은 무시하고 부자는 존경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은 혹시 형제를 바라볼 때 겉모습만으로 그 형제를 판단하고 대하지는 않습니까? 말씀을 따라 형제를 차별하지 않기 위해 겉모습만으로 판단하기를 멈추기 바랍니다.
둘째로 내가 차별당하면 어떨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야고보는 온 율법을 잘 지키면서도 차별하면 그것은 죄를 짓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차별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는 계명을 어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차별을 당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차별당하는 내 주변의 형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차별당하면 얼마나 힘들지를 생각하고 형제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주님의 긍휼을 품어야 합니다. 십삼 절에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라고 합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가 곧 차별을 행하는 자입니다. 차별하는 자에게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긍휼은 심판을 이긴다고 말씀합니다. 형제를 차별하는 죄를 이기는 비결은 바로 주님의 긍휼을 품는 것입니다. 겉모습으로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않으셨던 긍휼하신 주님처럼 내 옆에 있는 형제를 외모로 차별하여 대하지 말고 긍휼을 베풀어야 합니다. 주님의 긍휼을 품고 차별하여 대하지 않기 바랍니다. 형제를 차별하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겉모습만으로 판단하는 것을 멈추고 내가 차별당하면 어떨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나아가 주님의 긍휼을 품고 형제를 대해야 합니다.